밤사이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절기상 소설인 오늘 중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아침 기온이 영하권을 기록하면서 올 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보이고 있는데요. 낮에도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종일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전국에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충남 서해안과 전라도는 오후부터 약한 비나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충남 서해안과 전라도는 가끔 구름이 많겠는데요. 서해상에서 만들어지는 비구름대의 영향으로 충남 서해안과 전라도는 오후부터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 전남 서해안 지역은 밤 한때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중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권까지 떨어졌는데요. 낮에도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종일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해안 지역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내륙 지역에서도 다소 강한 바람이 예상되는데요. 시설물 관리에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전해상에서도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삼에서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에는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주말 계획 세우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곳곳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대개 건조함이 심화되고 있는 만큼 각종 화재 예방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